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듀오브릿지를 또 설명을 드리는데 또 음, 평상시에 잘 안 보던 케이스입니다. 자, 하악인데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심었어요. 심었고 그 다음에 요 임플란트 크기하고 요 임플란트 크기가 틀리죠. 예. 미니 임플란트 같아요. 미니 임플란트. 그 왜 여기에 이걸 심었는지는 제가 저는 알 수는 없지만은 원장님 말씀대로 하면은 좀 약했어. 이 미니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이렇게 브릿지를 하는 게 관례고 보통인데 이게 미니 임플란트는 이렇게 약하답니다. 상당히 약해가지고 이 치아에 좀 의존을 하고 싶다. 옆에 치아에 의존을 하고 싶다 해서 저희 듀오 브릿지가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런 케이스도 어떻게 제작을 하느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든지 어, prep이 되어 있다든지 깎여 있다는 말입니다. 깎여 있다 하는 경우는 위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요 뒷 치아, 요 치아 의지를 할 수 있는 이 치아의 lingual부, 그러니까 설측 부분만 먼저 커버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큰 의미가 없겠죠. 여기가 이제 백팔십 도 이상 싸줘야 되는데 쌀 수가 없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음, 일 차적인 이제 브릿지가 완성이 됐죠. 여기만 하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 약한 걸 갖다가 여기 의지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 설측 부분만 잡아서는 힘을 받지를 못하니까 buccal부가 또 하나 들어가서 형성을 합니다. 미니 임플란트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만들었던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임플란트는 임플란트대로 사용을 하면서 이 자연 치아, 요 치아에다가 의지를 해서 splint 역할을 해서 보다 더 견고하게 쓸 수 있는 임플란트가 완성이 된 케이스입니다. 자, 결국은 음, 다양한 케이스가 듀오 브릿지하고 연관이 돼서 제작이 가능하니까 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여쭈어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요 케이스 말고 또 듀오 브릿지 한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치아가 상당히 길죠. 상악이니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뭐 보편적인 거니까 자, 설명을 드리죠. 자, 이렇게 치아 length가 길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length가 길고 이런 치아도 이쪽에서 들어가서 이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제작을 했던, 잠시만요. 예. 이렇게 케이스입니다. 자, 상당히 구강에 가면 이쁠 것 같죠. 치아 length가 길고 이렇게 해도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내일 나간 케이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듀오 temporary입니다. 듀오 temporary인데 발치와가 아직 안 아물었고 나중에 임플란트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뒤에 스크루로 쪼는데 스크루가 지금 스크루 쪼았다 치고 이렇게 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또 내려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파절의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분은 심미적인 거는 어, 괜찮으니까 튼튼하게 해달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파절의 위험성이 없는 규화면 메탈로 해서 제작했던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싼 거는 어, 심미적으로도 괜찮다, 튼튼하게만 해다오 해서 했던 케이스입니다. 요 케이스, 또 요 케이스, 요 케이스, 요 케이스 이렇게 내일 나갈 건데 요즘 좀 일이 많아 가지고 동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못 했는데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